<gasps> 야, 애초에 올라온 게 없구만. 아니 하루만, 내가 말했잖아. 하루만에 올라오는 거 없다니까. 종결계 1차 속배지 보유. 든든하네. 이거나 볼까? 이게 니들이 맨날 내 방 와서 울부짖던 그거냐? 14기 계정이라고? 눕덱 메탈시 320 파벨 세팅해서 속좋고 카운터 10 가능. 아, 든든하네. 맞지 맞지. 진리 310 10 가능. 딜란 326 유지하면서 진리 310 10 가능. 301 달토끼 쓰셔도 되고요. 아, 면역 속도 26 면역 반지야? 아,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진짜 세상 거꾸로 도는 거 아닐까? <gasps> 세상에 세상에. 아, 시도 309. 재밌겠다, 이런 거로 게임하면. 약간 통수 치는 맛에 게임하는 거 아닌가? 아, 이제 개깔난데? 게임 열심히 했다 진짜로. 재밌겠다 이런 계정 쓰면. 이런 계정 쓰면 재밌겠다. 그래서 얼마냐고요? 2천만원 달라는데요? 와, 근데 요즘 진짜 경류로 다 나오네. 나만 안 나오는구나. 야, 근데 에픽세븐에 2천만원이나 써가면서 계정 사서 실레나 돌릴 사람이 있단 말이야? 에비겜 망하면 팔릴 수도 있겠다. 근데 지금은 안 팔릴 것 같은데. 실레나에 아무리 욕심이 있다지만 2천만원짜리 계정을 사서, 근데 이거 산다고 레전드 단다는 것도 아니잖아. 아니, 눕대 캐릭터도 좋아. 게임 진짜 돈 많이 썼다. 약간 이게 느껴져. 야, 이 정도 계정 샀으면 레전드 목표지 무조건. 나는 이 계정 안 팔릴 것 같아. 아니, 계정 좋은 건 팩트야. 내 거보다 훨씬 좋아. 내 거보다 한 3배는 좋아. 3배는 좋은데 2천만원? 아니, 게임 자체가 2천만원을 줄 수준이 아니다라는 거지. 계정 자체는 우리 게임이 인기가 있었으면 이 값을 했겠지. 근데 우리 게임이 그 정도로 인기가 있진 않잖아. 아, 이게, 아, 물론 돈 많은, 내가 돈이 없어서 그런 거지. 내가 거지 마인드라 그런데 돈 많은 사람들이야 뭐 유희용으로 저런 거 이제 사는 거 이해 가는데, 야, 난 솔직히 그 무슨 뭐 샴페인 같은 거 막 500만원 주고 사 먹는다 이런 것도 난 미친 거 같아. 딱 그런 느낌 아닐까? 그냥 소주 마시면 되지. 어? 뭐 그렇게 500만원 1000만원짜리 하는 뭐 위스키 마시고 뭐 샴페인 마시고 그러나. 약간 딱 그 마인드지. 그러니까 약간 저런 거 사면은 흔히 말하는 돈값을 해야 되잖아. 내가 생각하는 돈값은 2천만원짜리 계정을 사면, 아, 나는 레전드 진짜 밤 막 약간 야추 벅벅 긁으면서 막, 아, 이 정도면은 뭐 이번 주도 그냥 설렁설렁해서 레전드 한번 달아볼까?
아, 이 속덱하는 새끼들 레전드급에서도 괘씸하네. 내 323 파벨로 혼내줘야겠다 하면서 약간 따이 먹다 한번 역으로 한번 따이 먹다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딸깍딸깍 그 정도는 해야 이제 아 이거지, 이게 돈맛이지 이러면서 약간 신뢰나는, 그러면서 레전드를 달아버리는 약간 그런 거, 그런 게 나는 이제 돈값 한다 생각하는 건데, 그 돈값 한다를 사람마다 이제 기준이 다르잖아. 부자들은 그냥 실제로 500만원 이상에 팔렸던 레전드 계정들, 니들이 말하는 흔히 말하는 네임드 계정들, 그런 것들 다 레전드 팔리고 나서 지금 뭐하냐? 단전치고. 어쨌든 한 120만원짜리 볼까? 2차 연동된 계정. 오케이. 2차 연동 120, 딜란 속도 320. 속덱 유저네요. 대놓고 속덱이라고 딱 알려주고 있네요. 그렇죠? 야, 근데 요즘 평단은 란 다 320이구나. 2차 연동이지만 게임에 미련 없어서 정리합니다. 그렇군요. 나도 란 320 안 나와. <laughs> 나 란 320 안 나와. 종결계 42월광 국강 미연동. 미연동 종결인데 200밖에 안 한다고? 종결계래, 종결계. 실내나 평소에 엠페러에 서식하는 계정. 10 종결계. 아이템이 종결이라는 소린가? 그러니까 국강 미연동은 무슨 소리냐? 구글 계정 자체가 그건데. 아니, 템을 보자. 템을 보면 알 수 있지. 이거 올린 새끼는 그 종결이라는 뜻을 잘 모르냐? 이 새끼 진짜 한 놈만 걸려라 해놨네. 괘씸한 새끼. 어? 야, 효효질리 생방도 십창낸 거 박아놓고 종결 하고 있네. 이제 딱방 개마렵네 이 자식. 어? 속도 3셋은 씨 뭐냐 이거? 컨셉이냐? 아야 진짜 이거 올린 새끼 누구냐 이거? 양심도 없다 진짜. 어? 야, 이거 그냥 한 놈만 걸려라네. 아 진짜 이거 유튜브 영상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와, 이 자식은 안 되겠다. 너 진짜 어디 가서 종결이란 말 이렇게 막 쓰면 안 된다 진짜로. 어? 야, 뭐 이런 걸 종결계라 그래. 미친 거지. 양심이 없나. 글썹 43월 43 플러스 1 레두리 하나 엠두리 3개 맘먹엠 <laughs> 콜라보 올콜렉 든든한데? 거의 1년 전쯤 아이디팜에서 1차 연동으로 2배. 아 맞네. 2배 값 주고 야, 이 사람 하루에 20시간씩 실내나 하지 않았어? 이번에 엠페로 했잖아. 이번에 나 매칭 이 사람 거의 8번인가 9번 됐는데. 야, 진짜 알차게 깨매긴 했네. 한번 볼까? 얼마나 발전했나? 레전드 못 따라서 파냐고? 아, 근데 이분 방송도 하지 않았어요. 이분 레전드 달려고 진짜 게임 열심히 하긴 했어요.
크크 2차 연동이면 죽을 때 수의에 프린팅하거나 몸에 문신해서 가져가야지.
아, 이제 2차 연동이구나 이거. 본인이 위에 써놨잖아. 2차, 1차 연동 계정을 사서 바로 2차 연동을 해서 지금 다시 파는 거라고. 아, 야, 씨, 상남자네.
광준아, 2000짜리 계정 봤어?
롤 좀 그만해 이 새끼야. 한타 좀 그만해. 너 한타 하는 동안 다 봤어. 야, 근데 이거 그냥 딱 엠페러 평균 아니냐? 근데 이거 살만은 하다. 얼만지는 내가 까먹어서 모르겠는데 스펙 자체가 막 엄청 하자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아, 근데 막 좋다고는 못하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본인도 알고 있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2차 연동 계정 자체가 리스크를 짊어질 수밖에 없긴 해요. 그냥 딱 평균인 것 같은데 딱 평범한데? 딱히 뭐라고 막 진짜 아 이건 개쓰레기인데 막 그런 것도 아니고 막 엄청 좋은데 그것도 아니고 딱 진짜 중간 정도? 딱 진짜 평균. 진짜 딱 평균. 와, 공격이네 여기는. 아니, 그 2차 연동 1차 연동 구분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요, 계정을 들어가셔서 스마일게이트 그 스토브 있죠? 에픽세븐 스토브 홈페이지 거기 가서 자유 게시판에 글쓰기 한번 눌러보세요. 글이 써지면 이미 2차 연동이 된 거예요. 2차 연동에 근데 이건 팔릴 거야. 이거 레전드 테두리도 있다고 써놨고 이거 팔리긴 할걸? 에픽세븐 그냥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냅다 집어갈걸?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인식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사람들 전부 다 뭐 내 방송에서 뭐 니들 2차 연동은 회수가 정말 쉽다 뭐 이런 거 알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야 레전드 테두리도 있는데 160밖에 안 해? 사야지 약간 이런 사람들도 많아서. 근데 이 계정 레전드 달려면은 진짜 개빡세게 하긴 해야 될 거야. 이거보다는 여기다가 한 200, 300원 더 쓰긴 해야 될 거야. 시간을 엄청 갈아놓던지 개빡세게 하긴 해야 될 거야. 실레나 엠두리 아레나 금태보유 2차 연동 한정 올콜. 근데 2차 연동은 어쩔 수 없어요. 단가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레전드 테두리가 있건 한정을 다 뽑았건 싸질 수밖에 없어요. 자꾸 그 2차 연동 어차피 모두 안 훔쳐가 뭐 이러는데 사람 심리라는 게 부담될 수밖에 없어요. 아, 물론 안 훔쳐가겠지. 훔쳐가는 사람이 특이한 케이스긴 한데 회수하는 게 불안하다 이거지. 불안하다 이거지. 어느 날 당신이 한 달 정도 게임 접고 딱 들어가 봤는데 갑자기 안 들어가 줄 수도 있는 거잖아. 2차 연동은 진짜로 니들 확인한다니까? 요즘은 그 익변이 가능하니까 UID를 따. 독한 애들은 2차 연동 계정 팔 때 UID를 땄다가 지 이제 에픽세븐 부캐 같은 거로 이제 슬슬 이제 설렁설렁 이제 게임하다가 생각날 때 한 번씩 쳐보는 거야. 근데 이제 막 미접이 찍혀. 1주, 2주 이렇게 미접 찍혀. 그러면 그냥 들어가는 거야.
원래 그래. 이 세상이 원래 그래. 그러니까 2차 연동 가격이 보장이 안 되는 거야. 진짜 계정이 엄청 좋거나 뭐 그 사람이 뭐 확실하게 뭐 신원인증을 했거나 뭐 방송을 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면 2차 연동 계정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사람들이 2차 연동 계정 사지 말라는 거야. 엄청 비싼 거 사면은 법정 공방으로 해결이 되긴 하더라고. 근데 막 진짜 막 50만원짜리 60만원짜리 나오는 것들 있잖아. 니들이 막 싼데 이거 엠페러 계정 엠페러 테두리 있네 이러면서 사는 것들, 그런 것들은 오히려 시간이 더 걸려. 아니 2차 사는 건 괜찮아. 아니 들어봐. 2차 사는 건 괜찮아. 사는 건 괜찮은데 회수당하는 각오도 하는 거 아니야? 싸게 샀잖아. 싸게 산 대가를 치르는 거야. High risk high return인 거야. 그거 2차 연동 내가 샀어. 불안해. 그럼 그 불안함을 싸게 산 그 대가를 치르는 거야. 여기에 2차 연동한 것들 있지. 그래, 2차 연동에 엠마감한 거. 지금 엠마감인데 90만원에 나왔잖아. 35월강 들고 있는데. 지금 이거 막 미연동 24월 월강 개수만 단순하게 숫자 계산만 했을 때 11개 차이 나잖아. 이런 거 이제 들어가 보면은 스펙이야 이제 다 멀쩡해. 스펙은 다 멀쩡해. 이런 사람들 보면은 다 엠페러는 찍을 수 있을 정도로 되어 있어. 멀쩡해. 준수해. 준수한데 봐봐. 준수하게 나왔는데 싸게 나왔잖아. 90이잖아. 왜? 왜겠어? 자기들도 아는 거야. 2차 연동해서 싸게 파는 거야. 어? 아, 내가 이제 2차 연동을 해서 메리트를 다 잃었구나. 미연동이나 1차 연동 계정에 비해서 메리트를 다 잃었구나. 지들도 알고 이렇게 싸게 올리는 거야. 솔직히 준수하잖아. 아까 그 150만원짜리 그 계정이랑 스펙이 얼추 비슷해. 근데 가격 차이만 60만원 나잖아. 그게 1차 연동과 2차 연동의 차이인 거야. 에픽세븐 한섭 미연동. 야, 미연동 계정은 봐봐. 미연동 계정 파는 애들 깡다고 봐라. 어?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주잖아. 그냥 나 이 캐릭터 있으니까 네가 사가라. 응? 이게 이 정도는 돼야 돼. 미연동이 진짜 깡다구가 이 정도는 돼야 돼 진짜로. 약간 잃을 게 없는. 야, 실레나 엠둘이 아래다 금태 따고 한 2차 연동이 150, 미연동 24월 월강 숫자도 적은데 그냥 100만원. 이거랑 근데 이게 더 잘 팔려. 근데 이건 너무 안 보여줘서 언제 팔릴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것도 악성 제거 아닌가 지금? 그리고 22월강 계정 판매 바폴리 신핀의 해랑디 보유 120. 이런 거는 연동 확인해야 돼요. 이런 게 진짜 연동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수수료 포함해서 올리시 124만원에 올립니다. 계정 확인은 결제되면 보입니다? 사는 척하고 정보 갖고 가서 삼자 사기 치는 사람이 있기 때문? 요즘 이거 좀 대세냐? 아니 누가 <laughs> 그냥 란 스펙만 찍어서 보여달라는데 씨 그거 귀찮아서. 야, 근데 입금도 안 했는데 아이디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려주냐? 안 알려주지 않냐? 삼자 사기 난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실레나 챔 찍고 안 돌려서 마스터 마무리. 든든한데? 근데 이거 깡공이나, 아 이거 공파목이구나. 야 근데 이거는 너무, 이건 솔직히 말하면 좋다고 못하겠는데? 딱 진짜 챔피언 마스터, 아 챔피언 평균? 마스터는 쉽게 찍을 것 같고 딱 챔피언 평균? 104만원? 한정. 아 진짜 몸값 받으려고 하네. 그니까 에픽세븐 계정을 사는 사람들 성향이 다 똑같아. 에픽세븐 뿐만이 아니라 계정 사는 사람들 성향이 그냥 캐릭터만 많고 아이템은 내가 채워 넣어야지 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뭐 1부터 10까지 다 돼 있는 계정 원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10만원짜리 사서 내가 좀 알뜰살뜰 키워야지 그런 사람들도 있고, 약간 천차만별이야. 근데 오늘도 많은데 이 한 놈만 걸려라 하는 새끼들이 제일 나쁜 새끼들이에요. 혹시나 이 방송 보시는 분 중에 나 진짜 계정 사서 게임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싼 돈이니까 솔직히 100만원도 적은 돈은 아니거든요. 뭐 사람마다 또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고작 게임에 100만원 이렇게 일시불로 받고 시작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연락을 좀 주고 같이 보고, 아 이런 거는 되겠다, 이런 거 안 되겠다, 이런 건 좀 두렵다, 그치? 160에 40월광, 아티도광 97% 실레나 세팅 안 돼 있음. 저는 유저끼리 경쟁하는 컨텐츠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실레나 관심 없는 분만 구매하시길 추천. 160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런 말할 이유는 있네요. 확실히 캐릭터가 바다의 유령 폴리티스 제외하면은 솔직히 다 없어도 살만한, 뭐 없으면 성가시긴 한데 그래도 없어도 살만은 한. 아티는 진짜 다 없어도 되는 거고요. 아 그리고 이 게임 살 때 아티팩트는 정령사는 그냥 이것만 봐. 수월파 몇 개 있는지 몇 강인지 그것만 봐. 정령사 딱 그거 하나야. 딴 건 보지 마. 그냥 필요 없어. 뭐 마지라하 몇 개가 있건 아마릴리스 몇 개가 있건 첼레가 몇 개가 있건 다 또 의미 없어. 그냥 다 그냥 명함 정도만 있어도 상관없어. 시마드라 명함, 뭐 첼레 명함이어도 상관 1도 없어. 아마릴리스 명함이어도 상관없어. 단 하나의 위로가 여기서 있으면 좋은데 지금 이건 아예 없잖아. 이런 건 이제 좀 그거야, 나가리야. 단 하나의 위로는 15강이라도 하나 있으면 정신건강에 좋긴 해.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수월파야. 그냥 외워. 정령사 그냥 외워. <laughs> 수월파야. 그리고 마도사는 이 악몽을 위한 동화 있지? 이거 하나는 있어야 돼. 아예 없는데 약간 전 속된 유저라 없어도 되는데요? 약간 라고 하는데 하나 정도 있어야 돼. 명함 하나. 명함 단 하나. 그 외에는 타그엘 개수로 보면 된다. 악몽을 위한 동화 딱 한 장 명함 있나 보고 그 다음에 타그엘 몇 개 있나 보면. 사실 실레나를 좀 독하게 할 생각이면 악몽을 위한 동화 한 두세 장은 있는 게 좋긴 해. 마그에도 주고 설국이도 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두 개 정도 있는 게 좋긴 해. 그리고 채티도 두 개 있으면 좋다. 근데 요즘은 거의 두 개다. 거진 두 개다. 자 그리고 사수는 유명하니까 인도하는 빛만 있으면 된다. 인도하는 빛은 믿기 힘들겠지만 30강 최소 한 개, 최소 30강 최소 한 개에 15강짜리, 그러니까 30강짜리 포함해서 인도하는 빛이 못해도 5개는 있어야 돼. 내가 실레나 엠페러까지 도전을 할 생각이라면 최소 4개 내지 5개 있어야 돼. 물음표가 막 올라오는데, 자, 낙월도 껴야 되고, 불디카도 껴야 되고, 제피스페 이세리아도 껴야 되고, 루아도 껴야 되고, 그리고 뭐 진짜 독하게 게임하면은 풀 랑디까지도 껴주고 막 그래야 돼. 근데 실레나 올라갈수록 이제 거기에 주시자 슈리, 방랑자 실크 이런 애들까지 더 낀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족한 거지. 자, 그리고 도적은 그냥 엔간한 아티 명함 있나 다 확인해야 돼. 도적이 오히려 아티팩트 체크 제일 잘해야 돼. 리안나 있나 봐야 되고, 윈나 있나 봐야 되고, 뭐 보탈 있나 봐야 되고, 비급 있나 봐야 되고, 무이 있나 봐야 되고, 다 봐야 돼. 명함 있는지 무조건 확인해야 된다. 진짜 도적은 엔간한 아티 다 한정급으로 좋기 때문에 있나 다 확인해야 돼. 명함 있나 다 확인해야 돼, 진짜로. 윈드라이더가 요즘 좀 귀하죠. 밤릴리랑 제뉴아 둘 다 윈나랑 찰떡궁합이어서. 바구니, 아니 그냥 명함은 다 있어야 돼. 양날검 디크레센트도 없어도 된다는데 정작 카일론 필요할 때 교월몽야 카일론만큼 귀여운 게 없거든요. 어쨌든 그리고 무예인도자 이런 것들도 다 그래서 진짜 명함, 도적 아티는 5성이면 다 명함 하나씩은 확인해야 된다. 지금 여기 있는 것들 다 이렇게 하나씩. 유혹하는 꽃도 화디카 쓸 거면 필수죠. 선택 아니라. 자, 그 다음 기사. 기사는 로켓펀치 있나 무조건 확인하고, 그 다음이 엘브리스 보검 있나 무조건 확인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애들 명함은 있나 확인. 로켓펀치, 엘브리스 보검 이거 두 개 있나, 이거 두 개 풀강 있나 무조건 확인하고, 나머지 다 명함 있나 확인하기. 이제는 3F는 뭐 콜라보 아티니까. 신성한 희생 없어도 된다라고 하는데 없으면 진짜 억울할 때 개 많고 진짜 많아요. 기사 아티는 왕의 탄생 이런 것들도 없으면 억울할 때 진짜 많아요. 특히 퍼루티아의 보루, 왕의 탄생 막 이런 것들, 신이 뭐 이런 것들 없으면 억울할 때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로켓펀치, 엘브리스의 보검 이거 무조건 확인하고, 나머지 명함 확인하고, 그 다음에 아우리우스 최소 3장 이상 있나 확인하기. 그리고 전사도 똑같아요. 전사도 모든 아티 다 명함 있나 확인하고, 아 진짜 다 써요. 안 나오는 게 본 적이 없어. 드플도 쓰고 챔트도 쓰고 알렌시녹스의 역린도 쓰고 PBE에서 쓰든 PVP에서 쓰든 전사 아티는 무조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어금니 뭐 없어도 되는, 뭐 듀란달 없어도 돼요. 이런 거 다 개소리니까 절대 듣지 마. 진짜 어둠의 코르부스도 껴야 되고 리무루도 껴야 되고, 진짜 뭐 진짜 진리 스펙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경계금화가 종결이고, 진짜 뭐 챔트에 서커스 판타지아까지 진짜 거를 타선 하나도 없으니까 무조건 무조건 명함, 무조건 명함 있는지 체크하고, 거기에 골든로즈나 시고르사이스 풀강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베니마루에도도 풀강 하나쯤은 필수. 그리고 달콤한 기적 선택 아닌 필수. 라이아가 없는 계정이면은 달콤한 기적도 뭐 같이 없을 거니까 이건 논외로 치고, 그리고 공용 아티는 기사단 아티 체크하기. 이거 가끔 샀는데 난 실레나 안 하니까 희망의 보루 이런 거 필요 없겠지 하는 사람들 진짜 꽤 많거든요. 기사단 아티 있나 무조건 확인하기. 다 풀강. 기사단 아티 이렇게 6장 있거든요. 용증 2개, 나머지 이렇게 4장. 이거 무조건 풀돌인가 확인하기. 뭐 선택의 지표 안 쓰지 않나요? 일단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풀강 있나 다 확인하기. 그리고 계정 살 때 가장 중요한 거, 이 파란 상자 많으면 많을수록 안 좋은 거거든요. 그 사람이 게임을 한 2년 정도 유기했다가 갑자기 급전이 필요해서 아 2년 됐는데 이거 들어가서 팔까? 이딴 마인드 아니면은 무조건 이 파란 상자 적은 계정. 그리고 뭐라고라도 믿지 마세요. 뭐라고라 많으면 좋은 게 아니라요. 그 말인 즉슨, 그니까 좀 솔직히 계정을 딱 봤을 때 아 진짜 뭐 지릴리 뭐 이제 지릴리 포함해서 막 주력 캐릭터들은 와 다 15싹 돼 있네? 근데도 뭐라고라 남아있네? 든든한데? 이거는 되는데 딱 까봤는데 뭐야 이거 캐릭터 키워놓은 것도 몇 개 없는데 뭐라고라 500개 있네? 그건 좋은 게 아니에요. 어차피 당신이 다 눌러야 된다는 겁니다. 그니까 정상적인 실레나를 즐기는 계정들은 뭐라고라가 항상 부족해요. 진짜로. 그 사람들은 실레나에 진짜 5만 가지 잡캐릭을 다 넣으려고 어떻게든 고민을 하기 때문에 뭐라고라가 기본적으로 다 부족해요. 이런 거 진짜 가치로 둘만한 거는 지식의 단지랑 석판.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써야 돼 내가. 근데 이 계정은 이미 풀돌 상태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단지가 많은 게 이득이야. 단지가 많으면 좋은 거야. 왜냐, 이 사람 가장 최근에 나온 스포이트랜스도 30강인데 지금 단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계정에서는 이 단지가 제 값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대다수의 계정은 인비 15강 2장 딱 있는데 단지 막 8개 있고 <laughs> 그 8개 다 넣어도 풀강이 안 되거든요. 2개 다. 게임 열심히 했단 소리죠 이거는. 어쨌든 그래서 계정 살 때 꼭 필요한 건 그거. 이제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캐릭터 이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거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아 주력 캐릭터들은 다 시작이 돼 있구나. 근데 이 계정은 뭐라고라 100개 있었잖아요. 아 이 정도면은 뭐라고라 좀 알차게 써놨네. 약간 그런 식으로 유추를 할 수 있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거 보세요. 실레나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눈 뒤집어지거든요. 이런 거 보세요. 설국이 8스작, 진리 9스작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런데 이제 뭐라고라 이 계정 100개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정신 나가는 거예요. 이래서 이런 거 다 체크해야 돼요. 볼 때 항상 사이즈도 꼬박꼬박 체크해야 돼요. 스작 안 돼 있는데, 근데 이 계정은 기본적인 건 스작이 돼 있긴 해요. 좀 애매한 계정이긴 한데 실세지 같은 건 0스작이죠. 이런 거 이제 다 아까 101, 그러니까 에픽세븐 5성 캐릭터 스작 하나 하는데 33개 들어요. 지금 101개 있었잖아요 이 계정. 5성 캐릭 딱 3개 풀싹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다 감안하면서 게임해야 돼요. 지금 이거 보면은 제뉴아 같은 애들은 다 그래도 풀싹 돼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이런 거 이제 다 101개로 채워 넣어야 된다. 진리, 뭐 설국, 카리나 이런 것들 이 계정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다 이런 거 이제 본인이 직접 사서 채워 넣어야 된다 이런 건데, 그래서 뭐라고라가 많으면 많을수록 뭔가 문제가 생겨요. 이거는 제가 아이디팜 컨텐츠 많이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뭐라고라가 막 500개 이상 있는 계정들은 까보면은 진짜 싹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이유가 다 있더라고.
근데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본주가 난 실레나를 안 하니까 실레나 할 생각 있으면 이 계정 사지 말아라고 써놨기 때문에 뭐 이 사람은 잘못이 없죠. 지금 봐봐요. 뭐라고라 660개? 이거 가서 볼까요? 지금 미연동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이제 미연동 간만 보고 싶으니까 지금 보시면 아티팩트 진짜 딱 이거만 있죠. 아까 그거랑 다르게 명함만 있죠. 끔찍하죠 이런 거. 막 베니마루에도 이런 거는 막 보이지도 않고 지금 아까 말한 것 중에 시고르사이 30강 딱 하나 있잖아요. 이런 거 이제 보면 아찔해. 인도하는 빛도 아까 그 계정은 30강 이제 2개 있고 나머지 이제 15강짜리 못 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이거 보면은 15강짜리라고 할게요. 영강이긴 한데 15강 4개 있고 악몽을 위한 동화 딱 하나 있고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아찔하다 이거예요. 진짜 진짜 아찔하거든요. 제가 기사는 그거 보라 했잖아요. 엘브리스의 보검이랑 로켓펀치 보라 했잖아요. 근데 로켓펀치 아예 없죠 지금. 수월파 15강 2개 있고 도저가티도 진짜 딱 명함만 있는 상태. 이러고서 이제 캐릭 상태를 봐요. 아까 여기 써놨잖아요. 지금 여물 867개랑 뭐라고라 600 이제 44개 이렇게 있다 했는데 이제 밑에 가서 보면은 지금 보면은 벌써 아찔하죠. 란 영스작, 라라우 영스작 다 보이죠. 이런 식으로 유추가 돼요. 이게 보면은 캐릭터만 있다고 보여주는데 이런 게 이제 그냥 진짜 순수하게 비싼 리세계예요. 비싼 리세계. 돈 주고 노동을 해야 된다는 거지. 해랑디도 구스작인가요 이거? 해랑디 구스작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제 본인이 다 해야 돼요. 뭐라고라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이제 아시겠어요? 이 이유를? 이 뭐라고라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다. 캐릭터들이 키워져야 될, 결국에 들어갔었어야 돼 뭐라고라가. 근데 이거는 아예 그냥 미연동의 몸값만 받을 생각 가득이어서 란 기준 최고속 303 나오면 뭐합니까? 란이 영스작인데. 근데 미연동이라서 이 정도 캐릭풀이면은 120 받아도 전 상관없다 생각해요. 근데 연동돼 있는데 이런 계정들이 있어. 뭐라고라 많다고 그 뭐라고라 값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있어. 난 그 사람들을 경고하는 거야. 이거는 그냥 예시로 아 뭐라고라가 많으면 이렇게 캐릭터 시작이 안 돼 있다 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그냥 말을 했던 것 뿐이지 이 글 자체는 문제가 없어. 왜냐, 캐릭터들도 엔간한 건 다 들어있고, 그치? 실제로 뭐 바다의 유령 폴리티스도 들어있고 뭐 헬군데로 랑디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일로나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어서 120에 이게 올라온 이거는 딱히 죄는 없어요. 그냥 뭐라고라가 많고 여물이 많으면 여물이 많으면 템이 없고 뭐라고라가 많으면 캐릭터 시작이 안 돼 있다. 본인이 직접 해야 된다. 그냥 그 얘기가 하고 싶어서 예시를 들어드린 거예요. 이게 마지막이죠. 에픽세븐 올콜라보 한정 42월간 97% 도감 진행계 정리 쿨거래. 진행계를 정리한다는데 진짜 150이거든요. 회수가 걱정이라면 2차인 것 같네요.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까지 써놓은 거 보니까. 와, 그냥 벌써 사기 싫죠? 지금 아티팩트 비연의 오르골조차도 시작을 안 해놓은 이 모습이 참. 하늘석 3만 개면은 뭐 헤비 과금 유저면 그럴 수 있는. 와, 치피가 단 200.
이런 거 사면은 진짜 올린 사람한텐 좀 미안한데, 와, 속잔. 아니, 거짓말 안 하고 이거는 진짜 악성 재고. 루트비 속도 218. 거짓말 안 하고 이거는 진짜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뭐라 표현을 해야 될까? 무너져가는 집을 샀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지? 이거는 진짜로 이거 올린 사람이 들으면 많이 불쾌하겠지만 이거는 팔릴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건 진짜 팔릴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거 지금 보면은 시작 안 돼 있는 캐릭터들도 굉장히 많고, 이거 봐봐요. 에드워드 엘릭 3스작, 뭐 베니마루야 뭐 안 쓴다 그러니까 뭐 백보 양보해서 그러려니 하고, 뭐 엘비라도 3스작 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재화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재화가 중요해. 봐봐. 이거 많으면 뭐해. 13개 있으면 뭐해. 풀도 라티가 하나도 없는데. 진짜 딱 몸값 받겠다 이거야. 그래서 캐릭터 많이 뽑았네. 확실히 97% 도감이라 그러니까. 지금 봐봐 이거. 이거 언제 쓰냐? 야, 1022개가 뉘집 개 이름도 아니고 진짜. 뭐라고로 509개. 이런 계정들이 진짜 지뢰야. 근데 이 사람 2차 연동이잖아. 위에 써놓은 거 보니까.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거 캐릭터 몸 2차 연동인데 이렇게까지 올리고 진짜 캐릭터 몸값에 재화값 받겠다는 거거든? 그리고 하늘석값 이런 거 받겠다는 건데 난 이런 계정 비추야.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은 한 하루나 이틀 정도 더 있다가 아이디팜 와야 될 것 같긴 해요. 계정이 맛있는 건 없다. 근데 확실히 시즌 끝나고 바로 오면 한 놈만 걸려라가 진짜 많아. 맛있는 건 다 나갔냐가 아니라 그 계정, 맛있는 계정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마인드가 그거예요 지금. 아, 다음 시즌 엠페러 한번 더 도전할까? 그래도 좀 재밌는데 마감하고 나니까. 아, 그냥 다음 시즌 레전드 도전하고 팔까? 약간 이런 식인 사람들이 많아서 좋은 계정들은 레전드에 갈 수 있는 계정인데 본인의 실력 때문에 엠페러에서 머무르는 계정들, 그런 것들이 이제 자괴감을 느끼고 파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그런 자괴감 드는 계정 사야 돼. 호감 그 녀석이 계정을 판다면 딱 괜찮은 사례겠지. 엠페러 갈 스펙은 돼. 근데 밴 픽을 못한다든지 뭔가 문제가 있어. 스펙은 좋아. 근데 챔피언을 항상 마감을 해. 근데 엠페러 계정, 엠페러 값을 받고 싶은데 엠페러를 정작 못 해봤으니까 그 값에 못 파는 거야. 그런 계정 사는 거야. 그런 계정 없는 거야. 그런 계정 업어가야 돼. 그런 계정이 진짜 꿀 그거야. 매물이야.